신형 파사트 GT, The New Passat 지티가 내년 고객 인도를 앞둔 국내 출시 버전을 공개했다. 신형 파사트 지티는 유럽형 팔 세대 파사트 GT 부분 변경 모델로 통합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IQ 드라이브와 지능형 라이트 시스템 IQ 라이트, 그리고 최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엠아이비 쓰리 등이 탑재돼 스마트 비즈니스 세단으로 거듭났다. 부분 자율 주행이 가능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IQ 드라이브는 출발부터 시속 이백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주행 속도 구간에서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 및 초음파 센서를 모두 활용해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레인 어시스트, 사이드 어시스트 등의 주행 보조 시스템을 통합 운영한다. 브랜드 최초로 적용된 정전식 스티어링 휠은 터치만으로도 쉽고 안전하게 트래블 어시스트 기능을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트래블 어시스트 주행 도중에는 약 십오 초 이상 스티어링 휠을 조작하지 않아도 경고 없이 주행이 가능하다. 신형 파사트 지티에는 LED 헤드 및 테일램프가 전 모델에 기본 적용됐으며 이정 TDI 프레스티지 모델부터 인터랙티브 라이팅 시스템 IQ 라이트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탑재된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엠아이비 쓰리에는 스마트폰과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무선 연결로 활용할 수 있는 무선 앱 커넥트 기능이 전 트림 기본 탑재됐다. 또 한국형 내비게이션을 탑재한 이 점 이짜리 디스커버 프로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안녕 폭스바겐 이라는 명령어로 내비게이션, 전화, 라디오 등 차량의 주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음성인식 차량 컨트롤 기능과 제스처 인식으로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다. 신형 파사트 GT 외관은 날렵하면서도 정제된 라인이 특징으로 전면에 강인한 크롬 그릴, 이와 연결된 최첨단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밤낮으로 파사트 지티의 존재감을 드러냄은 물론 폭스바겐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계승한다. 이전 세대 대비 전장이 십 밀리미터 더 길어졌고 기본 오백팔십육 리터, 이 열 폴딩 시 천백오십일 리터의 적재 공간을 자랑한다. 실내에서는 이 세대 액티브 인포 디스플레이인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콕핏이 고품질 그래픽, 높은 해상도, 개선된 밝기 및 대비와 선명한 컬러를 제공하며 스티어링 휠에 위치한 View 버튼을 이용하여 디스플레이 모드를 선택하고 운전에 필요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여기에 새롭게 적용된 인테리어 trim과 소재, 대시보드에 각인된 파사트 로고가 폭스바겐 세단만의 차별화된 스타일을 완성한다. 이 점 영 TDI 프레스티지 모델부터는 국내 소비자들의 선호 사양인 앞좌석 통풍 시트 및 뒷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으며 헤드업 디스플레이, 열선 스티어링 휠, 파노라믹 선루프, 서른 가지 컬러 ambient light 등 최고 수준의 편의 사양이 탑재됐다. 신형 파사트 지티는 이 점 영 TDI 엔진에 칠 단 디에스지가 결합된 전륜 구동 모델인 이 점 영 TDI 프리미엄과 이 점 영 TDI 프레스티지, 사륜 구동의 이 점 영 TDI 프레스티지 포모션 등 총 세 가지 라인업을 선보인다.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삼천오백 대에서 사천 알피엠과 최대 토크 사십 점 팔 킬로그램 미터가 다이내믹한 성능을 발휘하는 이 점 영 TDI 엔진은 천구백 대에서 삼천삼백 알피엠의 넓은 실용 영역에서 가장 효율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한다. 폭스바겐 TDI 엔진 특유의 높은 연료 효율성도 놓치지 않았다. 신형 파사트 GT 이 점 일이 TDI 모델의 복합 연비는 십사 점 구 킬로미터 일 리, 도심 십삼 점 사 킬로미터 일 리, 고속 십칠 점 사 킬로미터 일 리, 이 점 영 TDI 포모션의 복합 연비는 십사 킬로미터 일 리, 도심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일 리, 고속 십육 점 삼 킬로미터 일 리이다. 신형 파사트 GT 잠정 판매 가격은 프리미엄 사만 사백구십만 원, 프레스티지 오천구백구십만 원, 프레스티지 포모션 오천삼백구십만 원이다. 최종 판매 가격은 내년 일월로 예정된 고객 인도 시점에 다시 안내될 예정이다.